오,
무제한 부엌 있으신 분?
맞아. 자기 무제한 부엌.
어, 근데 나 이거 어디서 내가 얻었는지 모르겠어.
이거 무제한 부엌을 나눠준 거야?
응.
아니면 버그인 거야?
응. 야, 먹으면 큰일 나. 이거 영상 찍으면 안 되는 거 아님?
그니까 이거 무제한 부엌 버그인가요?
안 돼. 나 뺏기면 어떡해.
팡순이 버그 악용한 건가요?
안 돼. 안 돼. 아니야, 이거 무제한 부엌이 받은 거 아니야?
버그, 아, 버그는 아니야?
이거 왜 있는 건가요? 나 이거 우편으로 받은 거 같은데?
팡순이 신고 각인가요?
<laughs> 헐. 저 왜 있죠?
까비. 뭐, 뭐라고 자기?
<laughs> 꽁성이는 없는데 어느 날부터 부엌이 생겼어요.
뭐지?
님들도 있나요?
저 어디서 생긴 거지?
여러분도 <laughs> 무제한 부엌 있으신가요? 나만 줬을 리는 없잖아. 가지고 있는 분이 없다니까?
자기 근데 자기가 두 개를 다 받았다고? 한 개 내가 받은 거 아니야 그럼?
아니야, 자기 없잖아.
내가 자기 걸 설치한 거지.
네? 뭐 이거 뭐지? 여러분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무제한 부엌 있으신 분 있나? 이거 어떻게 얻은 거예요?
이거 어떻게 얻어?
띠용?
니용?
대체 어떻게 얻은 거야? 너 어디서 왔니? 너 어디서 왔니? 그래도 완전 이득임 이거. 이거 섭 좀 할 때까지 쓸 수 있는 거 아니야?
그래도 좋은 거지.
그럼 요리사한테 엄청난 거야. 나 일류 요리사다. 어때?
자기 부엌발이었네.
부엌 빨라니.
실력발이 아니라 부엌발이었네.
나 지금 후라이팬 들고 있잖아, 지금도.
그거 후라이팬으로 때리는 용도 아니야?
맞아. 자기가 말 안 들으면 뒤에서 후리려고.
헐, 나 갈래. 자기 없을 때 내가 이 집 다 불태울 거야. 부엌과 함께.